카드가 어, 앞에 뒤 또 꺽쇠 해서 카드가 세 장 들어갑니다. 세 장 들어가서 어, 꽃 세 개를 얻는 겁니다. 그리고 깃발에 도착해야 된다. 자, 여기는 알버트가 중간에 있어요. 중간에 있어서 이쪽으로 한 칸, 두 칸 이동하고 여기서 다시 앞으로 어, 한 칸, 두 칸, 세 칸, 네 칸, 다섯 칸 이동한 다음에 깃발 쪽으로 돌아서 한 칸, 두 칸 이렇게 해서 좀 복잡해졌습니다. 그러면 차근차근 천천히 할 테니까 잘 봐주시기 바랍니다. 뒤로 두 칸, 네. 뒤로 엉덩이 되어 있는 거 두 칸, 두 칸, 두 칸 갔죠. 그리고 두 칸 가서 여기 있으니까 지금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칸. 다섯 칸을 여기 눈, 눈 있는 카드로 해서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다섯 가면은 지금 알버트가 이렇게 돼 있어요. 이쪽을 이 돌리는 쪽을 향해 있기 때문에 깃발 쪽으로 구십 도를 돌려줘야겠죠. 돌리려면 여기서 좀 헷갈리는데 카드가 이 밑둥이, 밑둥이, 화살표 밑둥이 알버트 몸통 쪽으로, 그리고 화살표는 가는 방향으로 그렇게 넣어주시면 쉽습니다. 이거 왼쪽 오른쪽 이렇게 생각하면 좀 힘들어요. 그래서 지금 알버트가 이렇게 돼 있으니까 저쪽으로 올라가는 방향, 올라가는 방향으로 하려면 여기 밑둥, 밑둥 부분 요대로 해서 그 여기는 left, 왼쪽이라고 돼 있는데 한번 넣어 보겠습니다. 그러면 left 카드가 들어갔는데 요게 알버트 방향이 이쪽이기 때문에 요 카드 화살표 방향은 깃발 쪽이다. 이렇게 염두에 두시고 다시 어, 깃발 쪽으로 한 칸, 두 칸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실내 한번 해보죠. 잘 맞아야 될 텐데. 예, 여기서 돌려가지고 예.